안녕하세요. 모터앤드라이브입니다. 지난번 아르카나 하이브리드와 니로하이브리드 차량의 홈페이지 분석을 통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trim을 구매하면 좋은지 제안드렸는데, 오늘은 비교 시승을 통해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입니다. 아르카나의 발진 응답성이 우수하게 느껴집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제원상으로 86마력과 모터 36kW를 더하면 135마력으로 니로의 105마력과 모터 32kW의 142마력에 비해 다소 떨어지지만 아르카나의 generator 옆에 장착된 보조 모터 15kW까지 합산하면 144마력으로 니로 대비 동등 이상 수준입니다. 두 번째는 기본적인 엔진 최대 파워도 니로 대비 낮은 회전 속도에서 최대 파워를 내는 이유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르카나는 엔진 4단과 모터 2단을 접목한 multi-mode 6단 변속기에서 나오는 성능으로 추정됩니다. 니로는 6 dual clutch 미션을 적용하여 주행하는데 변속 쇼크를 느끼지 못했으나 아르카나는 악셀을 약간 밟을 때 적절한 쇼크를 주어 가속감이 느껴졌으나 간헐적인 불규칙한 쇼크가 발생했습니다. 두 차종 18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니로는 충격이 거칠며 덜렁거리는 느낌이 있는 반면 아르카나는 하드하지도 소프트하지도 않은 펌한, 즉 견고하고 간결한 느낌이었습니다. 니로의 소음은 중속 이상에서 양호하였습니다만 저속에서 엔진 rumble, 즉 가래 끓는 소리가 시내 주행 시 깔끔한 느낌이 부족하고 거칠은 노면 소음이 지속적으로 들려 차음이 부족하였습니다. 아르카나는 저속에서 모터 고주파 소리가 지속적으로 들려 약간의 거부감이 있었습니다만 엔진 소음이 외부에서 차음되는 느낌과 중고속 주행 시 음색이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노면 소음도 차음이 되어 완성도가 좋게 느껴졌습니다. 브레이크 느낌은 니로가 다소 소프트한 페달감이고 급제동 시에 약간 밀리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만 아르카나는 페달이 화가 나 있는 듯 뻣뻣하고 하지만 짧은 주행거리에서 스포티하게 느껴졌습니다. 장거리 주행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18인치 타이어 기준 제원상 아르카나의 연비는 17km이고 니로는 19.1km로 우세한데 실주행 연비도 약 1000km를 주행한 결과 18.4km로 나쁘지 않게 표시되었습니다.
실내는 두 차종 모두 대시보드 상단에 소프트 패드 그리고 도어 trim 중간에 소프트 재질을 적용하여 고급감을 반영하였고, 아르카나의 핸들 가죽 그립감과 실내 재질, 특히 도어 trim에서 우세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기아 니로는 모든 차종이 다이얼 전자식 변속기, 즉 SBW를 일관되게 적용하고 있으나 아르카나는 예쁜 knob 타입의 SBW를 적용해서 그립감도 좋고 SUV looking 이미지에도 부합되어 보입니다. 그리고 니로는 계기판과 AVN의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고 있는 반면 아르카나는 센터에 수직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고 있는데, 계기판의 시인성과 고급감이 좋고 마스터키에 의한 스티어링 제어 모드, ambient 컬러 변경 등 통합 기능과 배터리 충전 후 EV로만 주행하는 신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인상적이었습니다. 후석 공간은 니로의 발, 머리, 그리고 어깨 공간이 넉넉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우려한 쿠페형 스타일의 아르카나는 발, 머리 및 어깨 공간이 다소 타이트하였습니다. 트렁크는 아르카나의 적재고가 높고 테일게이트가 수동으로 조작이 어려운 점이 아쉬움이 있으나 트렁크 내부 양쪽 사이드에 부직포를 적용하여 물건 적재 시 스크래치를 예방한 품질적인 고려를 한 점이 유럽차다움이 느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르카나는 쿠페의 스포티 스타일의 powertrain 성능과 두 개의 모터 등을 적용한 하이테크한 느낌, 그리고 절제된 소음과 스포티한 승차감, 그리고 실내 고급감, 또한 기본 테크노 trim의 다양한 기능입니다. 단점으로는 후석 공간입니다. 니로의 장점은 연비, 그리고 옵션 적용 시 지능형 안전기술의 다양성, 후석 공간인 반면에 승차감과 소음의 comfort가 미흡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차종을 종합적으로 볼 때 아르카나가 세련된 성능, 스타일, 고급감, 가성비가 우세합니다. 승자입니다. 스포티한 스타일과 성능을 선호하는 경우 아르카나, 가족형으로 무난한 차량을 원하시는 경우 니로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모터앤드라이브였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